안녕하세요. K-팝과 J-pop 그리고 음악방송을 리뷰하고 있는 음악 커뮤니케이터 GodChi 입니다. 오늘 JYP의 걸그룹 오디션 A2K의 5화 리뷰를 할 거고요. 바로 방송 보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울은 진짜 덥네요.
この番 組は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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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근데 이제 8월이니까 이 정도 더위가 당연하지 뭐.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캔들? 근데 캔들은 댄스 이거 받기는 힘들죠. 지금 실력으론. <laughs> 저번에도 이러지 않았어? 기대를 할 만한 그건 아닌데. 오, 좋아졌어. 근데 진짜. 근데 이런 데서 문제네. 하체를 역시 확실하게 지금 락을 내리질 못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럴 때도 팔을 정확히 털진 못하는데, 엄청 좋아진 거예요 이건. 근데 그러니까 이럴 때도 동작을 디테일을 정확히 잡진 못하는데 부러워하는 것 같아. <laughs> 상상 외인데요? 그러니까 저번에 진짜로 지금 말하듯이 몸에 힘을 주는 법을 아예 몰랐나 봐요. 이렇게 빠르게 좋아지긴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몸에 딱 텐션이 들어가 있어요. 적당한 이런 K-팝을 추기에 좋은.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K-팝은 어쨌든 기본적으로 직선적인 라인을 살린 상태에서 곡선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되고 있어요. 딱 라인이 살아있어. 그게 적당한 텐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 저번에는 사실 이거 춤은 뭐 되게 기초적인 수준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뭐 거의 무대에 설 수 있을 정도가 됐거든요. 이렇게 확 변할 수 있나? 이러면 아무 문제도 없죠. 지금 그냥 동작의 약간의 디테일들만, 동작을 여기서 더 팔을 벌리거나 다리를 더 내려가고 어느 정도 스텝을 더 벌리고 뭐 이런 것들만 좀 조정하면 되고, 그냥 춤은 아무 문제 없었어요. 이거는 그냥 펜던트 받을 것 같은데요. 미샤 컨벤션 댄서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그 미국에서 굉장히 이제 단체로 그룹으로 춤을 배우고 뭐 연습하고 공연을 하고 그런 걸로 대략 알고 있어요. 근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시니어 댄스. 근데 약간 따로 노네, 상체 하체가. 리듬은 좋은데. 미샤 캔들의 저번 오디션 때보다는 잘하지만 약간 비슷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네요. 기본적으로 리듬이 좋고 집중해서 딱 포인트 안무 출 때는 힘도 갖춰져 있는데 그 외에서는 아직은 힘을 정확히 배분을 하지 못해서 디테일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동작도 좀 작은 편이고 몸이 여기까지 가줘야 되는데 거기까지 안 가지고 끝나는 동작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특히 초반에는 그래서 디테일들이 안 살았는데 는 K-팝 형식으로 트레이닝을 받으면은 좋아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근데 어쨌든 오늘 요렇게 추면 약간 애매할 것 같아요. 가능성이 충분히 딱 좋았던 한 몇 초 정도에는 저렇게만 곡 전체를 추면은 잘하겠는데 라는 가능성이 있어서 펜던트를 줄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지금 딱 요것만 봐서는 약간 어설픈 부분이 있어서 펜던트를 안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못 받았네. 멜리사. 멜리사 뭐 사전 토크 없이 바로 들어가네. 이거 애매한데? 춤을 다 보여주지 않아서 지금 앞에 스텝 밟는 것만 보여줬는데 지금도 너무 이제 팝이 튀죠? 동작이. 근데 계속 스텝 밟는 것만 조금밖에 안 보여줘서 그런데 그 짧은 어쨌든 스텝에서도 라인이 정확히 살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지금 춤을 뭐 이상하게 추지는 않았지만 춤은 제대로 췄는데 이거는 그냥 본인이 가진 리듬이나 그런 힘에 대한 문제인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잠깐 나온 것만 봐서는 약간 애매한 점이 있었어. But 그치. 그러니까 라인이 정확히 안 살아. 너무 움직임이 많아. 저게 오히려 힘들 거예요, K-팝을 할 때. 케이지. <laughs> 이랬었어? 어깨를 더 펴야 돼, 시작할 때. <laughs> 그러니까 손을 칠 때도 힘이 잘못 들어가 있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 다들 어깨가 고정돼 있는 상태에서 팔을 계속 움직이니까 동작이 안 살아요. <laughs> 아, 이게 어려운 거야 사실 오디션에서. 왜냐면 지금 사실 춤은 잘 추지 못했어요. 근데 저는 이거 펜던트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지금 앞에 더 괜찮게 춘 사람이 뭐 멜리사라든가 이렇게 펜던트를 못 받았는데 이 그 발전 속도를 생각하는 거죠. 지금 케이지가 지금 저번에 춘 춤을 보면 그냥 아예 기초 춤인데, 지금 오늘도 그래서 동작들이 이제 막 춤을 배워나가는 그런 느낌들이 다 있지만, 거기서 여기까지 발전한 속도를 보고 또 지금 춤추는 방식이 본인이 오디션을 본다, 뭐 이 동작을 해낸다 이게 아니라 나름 무대처럼 했거든요. 본인 실력이 이렇게 기초적인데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좀 그런 성장 가능성, 탤런트, 그러니까 포텐셜에 좀 가중치를 주지 않을까. 지금 계속 어깨가 고정돼 있어서 손이 뻣뻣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팔이 그래도 스텝은 나쁘지 않고 동작도 뭐 크게 이상은 없었거든요. 박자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일단은. 그리고 저 짧은 기간에 스텝을 저 정도까지 숙련도를 만들었으면은 이거는 춤도 가르치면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아는 항상 이렇게 JY팍 눈치를 보네. 처음에 안 좋은 얘기하고 but 할 것 같은데? But 하겠지? <laughs> 근데 사실 요번엔 나랑 이 JY팍, JYP님의 의견이 거의 비슷해서 내 리뷰를 할 필요 없겠는데?
크리스티나? 아, 크리스티나가 why? Flex. 얘도 많이 바뀌었네. 좋아졌어. 좋아졌어. 아까 캔들이 살짝 뭐 디테일이 모자란 부분들이 살짝 살짝씩 있었지만 굉장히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크리스티나가 딱 표준 정도로 쳤어요. K-팝을 출 때 표준. 그러니까 힘들이 더 좋고 리듬이 좋은 친구들이 이제 다른 인종에 많이 있으니까 동양인들보다 이 친구들은 그냥 힘이나 그 그루브를 너무 살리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K-팝은 선이 중요해요. 어디까지 갈 때 여기에 도착은 해야 돼. 도착 안 하는 애들도 있어. 근데 도착은 해야 되는데 또 도착했으면 여기서 딱 락을 딱 선을 긋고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벗어나는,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죠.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멈추기도 하고 넘어가기도 하고. 근데 지금 크리스티나가 추는 게 딱 가서 정지 찍어놓고 락을 걸어놓고 오거든요. 크리스티나는 원래 이게 큰 그 차이가 아니었어요. 그 전에는 가기 전에 항상 왔거든요. 그냥 어깨를 움직일 때 그냥 이게 아니라 여기 가서 힘을 쥐어주고 나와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이 안 됐었어요. 끝부분에 엣지를 못 살리는 거. 근데 지금 엣지들만 딱딱 정확하게 찝으니까 그냥 확 좋아졌죠. 그러니까 요게 딱 지금 밸런스, 뭐 힘, 이게 지금 K-팝을 추기에 가장 적합한 레벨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당연히 펜던트는 받을 테고 춤으로서는 예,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크리스찬 이제 그럼 보컬에 더 신경을 써야겠죠. 세상을 향해 준비 완료? 아직 아니야? 네, 오늘도 방송이 이렇게 끝났는데요. 그래도 그런 처음에 오디션을 보고 그 기간을 좀 주고 이 캠프를 하는 그 기간 동안 뭐 참가자들이 많이 늘었네요, 대부분이. 그래서 저도 약간 놀랐고, 개인으로 쳤을 때는 각자 그런 게 있는데 단체로 모아놨을 때 또 그런 힘이 똑같은 에너지를 뿜어내야 되는데 그게 어떻게 될까? 지금 이 친구들이 각자의 에너지 크기가 달라서 그런 부분이 좀 이런 프로듀서로서는 고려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 이제는. 왜냐면은 그래도 동양 친구들은 당연히 모든 사람들의 에너지가 각자 다른데 그 차이가 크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맞추면은 맞춰주는데 이런 다양한 인종이 들어오면은 서로 에너지의 크기가 많이 차이가 나서 그거를 그러면은 에너지가 적은 사람이 에너지를 많이 내기는 힘드니까 에너지 많은 사람이 적은 사람한테 맞춰야 되는데 그게 에너지가 큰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일이라서 예, 그런 것들이 어떻게 딱 좋은 지점에서 맞춰질까, 그걸 이제 많은 스태프들이 하는 일이겠죠. 어쨌든 방송 5화 리뷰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화 때 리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